네 예, 안녕하십니까. 뉴욕 타임스 쪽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How Japan is trying to rebuild its chip industry. 일본이 어떤 식으로 자신의 반도체 산업을 지금 다시 리빌드하고 있느냐, 재건시키고 있느냐 하는 건데요. 예, 거기를 볼까요. 예. How Japan is trying to rebuild its chip industry. 예, 어떻게 일본이 지금 시도하고 있느냐요? Rebuild is chip industry 반도체 산업을 rebuild 재건하는 거죠 재건하려고 시도하고 있냐? Taiwan semiconductor giant TSMC is quickly remaking a farm town in Japan into Asia's next hub of chip manufacturing. TSMC가 빠른 속도로 일본의 farm town을 농촌 마을을 remaking it into 했습니다. into가 아주 멋진 전사죠. 농촌 마을을 무엇을 완전히 다시 뭐 변형시키는 거죠, 뭐, turning 또는 뭐, transforming 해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농촌 마을을 아시아의 next hub of manufacturing, 아시아의 다음 번 반도체 제작의 반도체 제조의 hub으로 hub로 만들고 있는지요, 만들고 있다죠, 빠르게. With enormous government support, 무엇을 가지고 엄청난 정부의 지원을 가지고. 일본 정부의 지원을 가지고 그렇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TSMC가 빠른 속도로 일본의 한 농촌 마을, 한 농촌 마을을 아시아의 넥스트 허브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빠르게 만들고 있다. 그래가지고 타이완 세미컨덕터 매니 m a n 링 컴퍼니 t s m c 죠 오픈드 팩토리 공장 문을 이미 열었습니다. Overlooking k i k u y o Japan in February. 2월에 2월에 오벌루킹 어디를 내려다보는 키크요라는 마을을 내려다보는 공장을 오픈했는데요. 그러니까 산 마을에 조금 있으면 나오지만 산등성에다가이 공장을 지어서 지난 2월에 이제 완공해서 이제 공장 그 가동을 시작했겠죠. 오픈드 팩토리 하니까요. It's first outside Taiwan since 2018. 그래서 이 TSMC의 첫 번째, 첫 번째 타이완 외부에다가, 외부에다 지은 첫번째 공장이다 이거죠 TSMC 이 회사의 타이완 외부에다가 지은 첫번째 공장 2018년 이래로 Taiwan Semiconductor Manufacturing Company is transforming the small Japanese farm town of Kikuyo into 이건 transforming into 했죠 turning into 해도 되고 완전히 변형시키고 있다 the small 그 작은 일본의 농촌 마을 Kikuyo 라는 마을을 Key n o t e 아까는 허브라고 그랬는데, 그 말이나 마찬가지. 아시아의 칩 서플라이 체인이 반도체 공급망의 키노드, 컴퓨터 같은 네트워크의 하나의 접점을 노드라고 그러네. 하나의 접점으로 변형시키고 있다. TSMC, company is known. 이 회사가 이제 무엇을 TSMC로 알려져 있죠. 줄여서. Dominates the Global Semiconductor Business. TSMC는 전 세계 반도체 비즈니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No.1이죠. At, uh, at its home base in Taiwan, uh, 그, 그, 고국인, 타이완에서는 TSMC sits at the center of a web of factories. TSMC가 이 중심부에 위치해 있다. Sits에도 되고, stands에도 되고, is located at, 위치하고 있다는 거죠. A Web of factories, 그러니까 거미줄 같이 이렇게 서로 연결된 여러 개의 공장의 핵심 지역에 TSMC가 앉아 있다. 거기 Web of factories suppliers and engineering firms 이런 여러 가지 회사들이 거미줄처럼 얽, 얽힌 상태에서 공장, 그다음에 공급업체, 그리고 공급업체 그리고 사실은 이제 하청업체란 말입니다. 옛날에는 s u b c o n t r a c t 하다가 이제는 다 supplier라고 하죠. 그리고 engineering firms. 아, 요새는 공급업체라고 하나, 협력업체라고 그러죠. 협력업체가 영어로 이제 supplier라고 합니다. Now the same infrastructure backed by billions of dollars from Japanese government is being built. 아, 이제 그 똑같은 infrastructure가 우리가 그러니까 타이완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만들어 놓은 이런 하나의 그냥 연관산업 단지죠. 아, 이런 그 똑같은 이런 연관 산업 인프라가 인프라 is being built 건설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인프라가 backed by billions of dollars from Japanese government 즉 일본 정부로부터 수십억 수십억 달러에 달러에의해서 지원받아 지원되는 거죠. backed supported. 지원되어서 어 건설되고 있는데 about 50 miles away 약 750마일 떨어진 지역에 타이완으로부터 약7 5 0마을 떨어진 지역에, in the cow pastures and cabbage fields, 그러니까 소목장과, 그 다음에 cabbage fields, 양배추 밭, 양배추 밭, 소농장, 에다가, 키쿠요라는 마을, in southwestern Japan, 일본의 서남부에 있는 키쿠요라는 마을에, 농장, 소농장, 그 다음에 축산농장, 그리고 cabbage 밭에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In February, TSMC opened a factory. 이미 공장 하나를 개설했습니다. Known as a chip fab. 공장을 fab라고 부르죠. 반도체 쪽에서요. 예, fabricator를 줄여서 for fabricator. Fabricator의 약자가 fab인데, fab이라고 불리는 예, 그 반도체 공장을 개설했습니다. On a rich overlooking Kikuyu. k i k u 다보는 내려다보는 rich 산마루, 산등성에다가 i t w a s is first outside Taiwan since 2018. 이 공장은 2018년 이래로 타이완 외부에다가 타이완 국외에다가 건설한 첫 번째 공장이었다. The area around the fab. 이 공장 둘레 있는 지역은 is already busy. 이미 붐비고 있습니다. With TSMC employees and suppliers. 직원하고 그다음에 이거 협력 업체, 협력 업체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chemical companies and equipment makers are vying. 화학 제품 회사들하고 그다음에 장비 제조 업체들이 are vying for. 이것이 원형이고요. 경쟁하고 있습니다. piece of the semiconductor economy. 반도체 경제의 일부분을 차지하려고 서로 경쟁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도 이 지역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The Japanese e l e c t r o n i c giant Sony, Denso and Toyota. 이세개 세계 그룹이 메이저 바이어, 메이저 바이어스 TSMC 세미 컨덕터. 이세 군데가 TSMC 반도체의 주요 구매자인데, 이 회사들도 I'm 아, investing huge sums in TSMC subsidiary. TSMC 일본, 이거 자회사요 subsidiary. 이것도 회사에서 많이 쓰는 말이요 자회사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하고 있다. 이거죠100% TSMC가 이게 투자하는 게 아니고, 아마, 조인트 벤처인가 보죠. 현지 합작법인. 그래서, 로컬 파트너는, 일본 로컬 파트너는, 소니, 댄서, 엔터에다가 나서고 있다. On road signs and in shopping malls and hotels. 그러니까, 도로에, 도로죠. 도로에, 그리고 쇼핑몰과 호텔에, signs and traditional Chinese characters. 에, 일본도 한자를 쓰긴 하지만, traditional, 여기서는 traditional Chinese character라고 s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식 한자. 조금 약 약식으로 쓰는 거외 말고 전통적인 중국식 한자 한자로 된그 안내판들이 offer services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합니다. 제안합니다. for r e c i o n t l arrived 최근에 도착한 사람들을 위해서 최근에 도착한 뭐 사람이나 아니면 기업들을 위해서 다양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안한다 이기죠. 즉 real estate agents 이거 부동산 중개인들 변호사들 그 다음에 레스토랑 이런 것들을 제공한다. 네, 그 사람들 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고요. Recent arrivals가 최근에 도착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부동산 중개인 변호사 그리고 레스토랑들을 위해서 예를 무슨 뭐 숙소를 제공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식사 서비스를 제공한다든가 그런 것을 한자로 중국 사람이 알아볼 수 있게 전통 한자로 쓴 안내판들이 The t o w n s f o r population has doubled in the last year. Uh, 이타운의이 마을에 외국인 숫자가 이미 두 배가 되었다. in the last year, 지난 일년 동안에. In, in the past year, in the in the p a s in the last year. 그러니까 last year는 그냥 작년이고 2023년이고. in the past year, in the last year는 오늘까지 오늘까지 일년 동안. The high-tech factory town in the making in k i Kikuyu. k u y o k i k u y o 에서 지금 in the making 만들어주고 있는 이하이크 uh, 공장 마을이 is evidence of 증거다 이거죠 The upheaval in the semiconductor business Semiconductor 그 business에 있어서의 upheaval의 증거 대변동의 증거이다 For years, the supply chain for the tiny chips inside smartphones, cars, and fighter jets depended largely on 수년 동안 공급망이 이 tiny chips, 이뭐 반도체죠. 이 조그만 이 칩을 위한 공급망이 inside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건데요. 스마트폰, 카드, 이화젯 전투기 안에 들어가는 이 반도체를 위한 공급망이 주로 어디에 의존했느냐면, 라 l y 주로 어디에? Just a few factories in Taiwan, Taiwan에 있는 한 서너 군데 공장에 의존했어요. Which China claims as part of its territory. 그런데 Taiwan을 중국은 주장한다 as part of i t s territory. 자신의 영토의 일부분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Then, 그런 다음에, 도 COVID pandemic, COVID-19 pandemic, b s i increasing hostile posture toward China. 첫 번째가 이제 COVID-19 pandemic이고, 두 번째가요, 중국 정부의 점점 더 hostile posture, 적대적, 적대적 p o s u r e 입장이요, toward Taiwan, Taiwan에 대한 적대적 입장. n e 3 global chip shortage, 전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 익스포스 d 그래서 이세 가지가 세 가지가 익스포스 리스크스 of 이 리스크들을 노출시켰는데요. d p 컨센트 u 드 프로덕션 이렇게 집중된 생산에 여러 가지 리스크들을 노출시켰다 이거죠. 이세 가지 첫 번째 코빅 나이트 팬데믹 그리고 생산 차질이 많이 발생했죠. 예, 그 다음에 베이징에 점점 더어 타이완에 대한 적대적인 입장 그다음에 세 번째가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부족 이런 것들이 in response 이에 대한 대응으로 governments have plans to do something. 각국 정부가요 약속했습니다 to spend billions to bring chip making to their shores. 반도체 생산을 가지고 오겠다고요. 가지고 오기 위해서들 their shores 자국으로 자신들의 그 해안으로니까 자국으로 외국에서 자국으로 다시 복귀시키기 위해서 다시, 다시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수, 수억 달러를 쓸 것을 약속했습니다. 쓰겠다고. 아, TSMC over the past four years, 저는 4년 동안 TSMC has committed to build new fabs. 아, committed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building, 이제 committed to ing 이렇게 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보면 commit 다음에 나오는 o 가전사가 됩니다. 전통적인 그 관점은 이 커밋 다음에 투가 전사예요 그래서 빌딩하는 것에 대해서 약속하다 이렇게 보는데 근데 커밋 다음에 투 부정사도 맞습니다 이러면 이게 목적이제 빌드하는 것을 커밋하다 약속하다 둘다 오케이 그런데 이게 훨씬 더 많아요 여기는 이제 투원형 이렇게 나왔는데 새로운 공장들을 건설하기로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TSMC가 지난 4년 동안 In the United States, j a 이세 나라의 새로운 공장을 건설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The TNC p l a n is transforming k i k u y o a small Japanese farm town, into a key node, node, 아까 나왔죠. 접점, 네트워크의 전 접점. In Asia's chip supply chain, 아시아의 공급망, 반도체 공급망에 있어서의 공급망에 있어서의 아주 핵심 접점으로 변형시키고 있다. 또 하나 사진을 보면 uh, thousands of laborers laborers 하면 workers란 말이죠 근로자들 수천 명의 근로자들이 worked around the clock 하면 24시간 일을 했다는 겁니다 around the clock 한 바퀴 도니까요 24시간 근무를 했습니다 in recent months 몇달 동안에 to build a TSMC factory and prepare it for production 공장 건설과 그 다음에 생산 준비를 위해서요 오케이. Okay, uh, 또 하나가 있네요 사진이 workers on a lunch break 점심 휴식 시간 중에 찍은 직원들 사진인데요 at t h 공장에서 직원들 사진을 찍은 거다 on monday 월요일에 the u.s. commerce department announced 미 상무부가 발표했는데요 up to 6.6 billion dollars in grants to tsmc 최대 up to는 maximum of 어 maximum of, 아니면 up to. 그래서 바쁠 때는 뭐, maximum of도 기니까, up to 많이 해버리는데, 에, 66억 달러. 최대 66억 달러를 약속, 저 발표했는데요. 무슨 항목이냐 할 때, 금액 뒤에 in 하면 되죠. in g r a n t 교부금입니다. 교부금이란요, 그냥 주는 거예요. 에, TSMC에게 그냥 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That the company will u s e TSMC가 이 돈을요, 이 교부금을 이용할 거다 to build a third factory in phoenix arizona arizona에 피닉스에 제 3의 공장 세 번째 공장을 건설하는데 사용할 거다. In addition to two facilities it has already committed to build there 두개의 시설 외에 in addition to 근데 어떤 시설이냐면 TSMC가요 이미 건설하기로 거기에다가 피닉스에다 건설하기로 약속을 한두 개의 공장 외에 federal f c a l s a i e 라고 연방 정부 관리들이 말을 했습니다. 두 교회 세 번째 짓는데, 세 번째 짓는데도 66억 달러를 교부금으로 그냥 주겠다. 이거죠. 오케이. 여기까지요.